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 맑은 가운데 낮 동안 기온이 크게 올라 더웠습니다. 비공식 기록이지만 이천 퇴촌이 30.4도까지 올랐고요. 경상도를 중심으로 30도 내외의 기온을 보였습니다. 이번 주말도 계속해 여름 더위가 이어질 텐데요. 서울의 기온 27도에서 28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요. 일부 내륙 지역의 경우 30도를 웃도는 곳도 있겠습니다. 하늘은 구름 많거나 흐리겠고요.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약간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더운 날씨에 공기까지 좋지 못합니다. 주로 서쪽 지역과 경상도, 제주도를 중심으로 나쁘겠는데요. 오전 중에 농도가 짙겠고 한때 나쁨 수준의 농도가 예상됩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구름 많은 가운데 여름 더위가 예상됩니다. 낮 기온 서울 27도, 대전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구름 많은 하늘이 보이겠고요. 낮 동안 강릉 25도, 속초 24도로 초여름 더위가 예상됩니다. 제주도는 오전부터 흐려져 비가 오겠고 남해안은 밤부터 흐려지겠습니다. 낮 기온 광주 28도, 대구 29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남해상으로 흐려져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0.5에서 1.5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도 계속해 덥겠고요. 비구름이 중부와 남부를 오르내리며 비 소식이 잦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